안녕하세요. 평택보임안경 블랙지입니다. 오늘은 가을에 걸맞는 메탈 티타늄 안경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. 바로 젠틀몬스터 디어클래식 X라는 모델인데요. 총 세 컬러가 입고되었습니다. 방금 전에 보신 게 브라운 컬러고요. 지금 보시는 게 실버 유광 컬러, 그리고 틴트 렌즈를 가미한 블랙 메탈 컬러를 갖고 왔습니다. 디어 클래식은 예전에도 나왔던 모델인데요. 이번에 X라는 모델로 변경돼서 나왔습니다. 어, X라고 변경된 거는 차이는 제가 볼 때는 소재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은데요. 이번 이천이십일 년 신상 라인들은 지금 티타늄으로 많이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소재 자체에 굉장히 좀 공을 들인 것 같고요. 한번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디어 클래식의 전체적인 스펙을 보자고 하면은 전체 전면부 프레임 전면 사이즈가 한 백삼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. 렌즈의 가로 길이는 뭐 사십육 밀리미터 정도, 렌즈의 높이는 한 사십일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안구가 좀 컴팩트하게 작은 게 특징인데요. 어, 예전 디어 클래식을 구매하시던 고객님들께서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디어 클래식의 특징인 이중형 메탈 구-, 원형 구조가 있는데, 이런 구조는 갖고 있는 테들은 대부분 약간 도수가 높은 분들이 사용했을 때 굴절이나 왜곡 현상이 좀 적은 안경입니다. 이렇게 썼을 때 좀 눈에 불편, 그러니까 눈이 작아 보인다든지 빙글빙글 돌아 보이는 그런 왜곡 현상이 좀 많이 작아졌던 모델인데요. 예전 거에서 소재를 가미한 티타늄 소재를 가미했기 때문에 이런 신축성이나 그 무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착용감이 많이 좋아졌다는 뜻이고요. 요즘 고급 안경 트렌드 자체가 예전 뭐 예전에는 뭐 불가리, 뭐 베르사체, 뭐 젠틀몬스터 모든 게 마찬가지겠지만 요즘 트렌드 자체가 측면부 다리 템플 부분에는 그 특정 로고가 좀 많이 숨겨져 있어요. 이유는 그 브랜드를 아는 사람들만 알아볼 수 있는 약간 그 꾸안꾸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, 이번 젠틀몬스터 디어 클래식도 예전 모델이랑 틀린 점은 전면부 템플 부분에 아무런 장식이 없습니다. 그 대신 다리 안쪽에 보면은 로고나 각인이 되어 있고요. 예전이랑은 좀 틀려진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좀 젠틀몬스터가 지금 지향하는 방향 자체가 약간 이제 프리미엄 아이웨어 쪽을 좀 많이 지향을 하는 것 같거든요. 안경사로서 제가 느낄 때도 프리미엄 아이웨어를 지향하는 뭐 브랜드답게 단가도 많이 좀 예전보다 많이 올라갔고, 그만큼 소재나 이 컬러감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왜 그렇게 말을 하냐면은 이 젠틀몬스터 디어클래식 X에서 실버 유광 모델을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어, 요즘에 뭐 백화점에 가서 액세서리 명품 브랜드들 뭐 까르띠에나 뭐 불가리, 뭐 부쉐론, 뭐 기타 등등 뭐 다양한 명품 액세서리 아이, 브랜드들을 저희가 뭐 시찰이라든지 취향 이런 걸 좀 많이 백화점 가서 좀 눈으로 보고 느껴보는데, 어, 불가리, 까르띠에 이런 부쉐론 같은 것들이 디자인이 막 예전처럼 뭐 화려하거나 막 요란법석하지는 않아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다라는 걸 제가, 어, 몸소 많이 느끼거든요.
이유는 그 컬러가 정확히 무슨 컬러인지 명칭을 잘 모르겠어요. 그게 특징이고, 그런데 보면은 계속 눈길이 가는 그런 컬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면 그런 모든 브랜드들이 요즘에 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컬러감으로 모든 걸 승부를 보는데요. 젠틀몬스터 디어클래식 이 실버 유광 모델을 보면서 제가 진짜 감탄한 부분이, 예전엔 실버 유광이라고 그러면 좀 약간 여기에서 그냥 쨍한 화이트한 느낌? 진짜 그냥 밝은 느낌만 추구를 했어요. 근데 이런 백금 컬러에 좀 비슷한 그 컬러감에서 약간 좀 더 깨끗한 느낌을 좀 추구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뭐 디어 클래식도 마찬가지고 요나도 마찬가지고 나인프라우드 신형도 마찬가지고 뭐 전체 뭐 뿔테라인 시리즈 S도 마찬가지고, 제가 보면서 진짜 감탄하는 부분이 바로 이 컬러감입니다. 어, 아직까지는 국내 아이웨어들 사이에서는 뭐 명실상부 원탑 중에 하나인 브랜드라 그런지 이런 컬러감 자체 하나로, 하나로만 보았을 때는 뭐 일본 뭐 수입 명품 브랜드들, 뭐 하이엔드 브랜드들이랑 뭐 같이 놓고 비교해 봤을 때도 컬러감에서는 되게 진짜 고급진 느낌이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디어 클래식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 이 안경원에서 대부분 디어 클래식을 좀 추천하는 분들은 얼굴이 작은 남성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고도근시, 얼굴이 작은 여성분들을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데요. 아까 설명드린 이유에 답이 다 있습니다. 이런 측면 부분에 이중사출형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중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도수가 높은 분들은 이런 안경알 두께를 좀 이런 부분에서 좀 감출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. 디어 클래식 X는 컴팩트한 원형 모델이기 때문에 왜곡이나 그런 부분에 좀 최소화될 수 있고 썼을 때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좀 귀여운 느낌이 강합니다. 디어 클래식을 저희가 뭐 실무에서 많이 추천해 드리는 분들은 진짜 도수가 높은 분들은 정말 강추해요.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왜곡 현상을 좀 줄이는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착용감이 예전보다는 제가 이렇게 써봤을 때는 굉장히 편한 게 특징입니다. 제가 군모 오십칠 호를 착용했는데도 저희가 기본 피팅을 해놨거든요. 여기 보시면 다리 템플 부분에 여유가 그렇게 막 있지는 않아요. 근데 뭐 피팅으로서 어느 정도는 좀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거는 또 티타늄테의 또 하나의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탄성이 좋기 때문에 살짝 벌려서 얼굴을 좀 감싼다라는 느낌으로 좀 조정을 해주면은 얼굴이 오십칠 호에서 뭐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분들은 좀 예쁘게 좀 잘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도근시이거나 내가 좀 고급진 컬러감인데 좀 가성비 모델을 찾고 있다, 그런 분들한테는 뭐 제가 정말 강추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젠틀몬스터 디어클래식 X고요. 한번 편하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